아, 오늘 좀 정리를 많이 했어요. 일단은 그 어떤 유튜버님 그걸 보고서 이런 단추나 이런 거 안 쓰는 거 그런 거는 버린다 그래서 벚꽃 봄 에디션 이런 약간 다이소 이런 것도 샀었는데 내년 봄을 제가 기약하고 놔뒀거든요. 근데 사실 그것도 너무 무리인 것 같고, 그다음에 이 자리에 있던 그 비키니 행거도 그래서 무료 나눔 하려고 중고나라에 놔, 놔, 놔뒀고요. 네, 아직 다 이렇게 정리는 안 됐지만 그래서 지금 좀 버릴 것들을 좀 추려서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사진 정리입니다. 예전 사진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차피 진짜 한 번씩밖에 안 보잖아요. 보스백인가? 그분이 올려주신 그 정리 목록을 보고 깨달았거든요. 그래서 사진으로만 찍어두고 그 다음에 다 버리려고요. 그것도 꽤 많이 차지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의 정리 목표는 사진. 지금 사진을 정리하려고 이렇게 다 꺼내놨는데요. 어, 지금 이쪽에 버릴 것들이에요. 필름도 원래는 언젠가 뽑을 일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안 버리려고 했는데 이제 과감하게 버리려고요. 그래서 필름이 꽤 많거든요. 그래서 그것들을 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지금 이제 여기 사진이 진짜 많아요. 한 천 장 몇, 천 장대는 될 것 같은데 이것들을 이제 찍어서 버릴 거거든요. 버릴 생각하니까 기분이 되게 너무 좋아요. 홀가분한 느낌이 들고 공간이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네요. 자, 이게 지금 필름이 굉장히 많은데요. 아마 이 중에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것들도 있을 거고 아닌 것들도 있고 그럴 텐데, 음, 일단은 이렇게 중형 필름들도 있었어요. 이런 것들은 이제 버리기 아깝긴 한데 버려야겠죠. 그냥 혹시나, 어, 뭐 다음에 뭐 전시회를 한다든지 그런 일이 생길까봐 <laughs> 아주 크게 나중에 하게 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안 버리는 건데, 중형 사진을 좀 놔둘까? 제가 중형 카메라 사진 예전에 되게 좋아했거든요.
와, 전에는 이거를 한 개씩 이렇게 다 꽂은 거예요. 필름을 빼가지고. 아, 정말 대단한데요, 제가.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을 쭉 했었는데, 이것들은 어쨌든 다 이제 원본이니까 뭐 크게 뽑을 때 필요한다거나 요럴 때 쓰는 거거든요. 근데 뭐 저는 그럴 만한 사진들이 사실은 많이 없다고 생각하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쓰레기통에 지금 꽉 차고 있어요. 자, 굉장히 많은 필름하고 사진을 버리고요. 지금 한 통이 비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좀 빈 부분에 추가적으로 이제 몰아서 한 통이 아예 비었습니다. 속이 시원하네요. 어, 오늘 다이소를 두 번 갔어요. <laughs> 날씨가 좋아서 그냥 산책할 게 오늘 쉬는 날이라 그런 것도 있는데, 어쨌든 지금 오늘 많이 버렸거든요. 필름들, 사진들 버리고, 그 다음에 여행 갔다 와서 안 쓰는 침낭 팔고, 그리고 비키니장도 가져갔고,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발매트 같은 경우도 축소를 시켰어요. 줄였어요. 크기를, 사이즈를 줄이고, 그래서 이제 저쪽이 이렇게 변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게시판 저것도 바꾸고, 냉장고에 있던 거 다 떼어가지고, 그리고 이제 세일해가지고 토마토랑 내일 이제 샐러드 먹을 거 사오고, 뭐 집에 있는 택배 사업이 은근 되기 때문에 포장 테이프도 거의 다 썩어서 사오고요. 이거 이제 불편함이 있었던 데가 있어서 멀티 컨텐츠 사고, 그리고 이게 발사믹 전에 있던 게 있는데 이게 소스 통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잘, 그러니까 그것 때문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불편해서 소스통도 살 겸 이렇게 사왔습니다. 올리브유도 그래서 그냥 소스에 뿌려 먹으려고 제일 저렴한 걸로 샀고요. 어, 버리기만 하는 건 좀 <laughs> 불가능한 것 같고, 네. 뭔가 이제 들고 날고 대신 버리는 양보다 사는 양을 더 적게? 뭐 일단 투자라 생각하고 지금 오늘 이제 뭐 구매한 것들도 있습니다.